김경수 2년형, 문재인 대통령이 대국민 사과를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김경수는 모두 가톨릭 신자라고 한다. 그러므로 그들은 십계명에 대해 잘 알고 있을 것이다. 십계명은 야훼 하느님이 선지자 모세에게 내려주신 법이다. 즉 십계명은 인간이 만든 법 위에 있는 하느님의 법이다. 그러므로 하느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느님의 법을 따르도록 노력해야 한다. 이 하느님의 법 중 하나가 거짓 증거하지 말라이다. 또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말씀도 있다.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문재인 후보의 최측근으로 알려진 김경수가 8,800만 개의 댓글 조작과 관련해서 대법원으로부터 유죄 판결을 받고 2년형을 선고받았다. 대한민국 전 국민 수의 2배에 가까운 천문학적인 허위 댓글을 통해 문재인 후보에 유리하도록 여론을 조작했다는 것이다. 물론 이 같은 것은 컴퓨터 프로그램을 통해서 하는 것으로 김경수가 혼자서는 할 수 없다. 그러므로 그는 드루킹이라는 전문가와 함께 이 작업을 진행한 것으로 보인다. 보도에 의하면 김경수는 대선 전후 32차례에 걸쳐 드루킹에게 먼저 전화하거나 비밀 메시지를 보낸 것으로 알려졌다. 이 범죄 행위의 상황을 점검해보자. 범죄의 목적, 문재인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들기 위한 것이다. 범죄의 수단, 킹크랩이라는 댓글 조작 자동화 컴퓨터 프로그램을 사용했다. 범죄인, 문재인 후보의 최측근인 김경수와 드루킹이라는 필명을 가진 자, 그들은 각각 2년형과 3년형을 선고받았다. 범죄의 피해자, 문재인을 제외한 다른 대선 후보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피해자이다. 범죄의 최대 수혜자, 이 범죄의 최대 수혜자는 문재인 후보이다. 당시 선거 유세를 마친 후 문재인 후보의 부인 김정숙 씨가 김경수에게 경인선에 가자라고 외치는 것이 여론에도 알려졌는데, 바로 이 경인선이 댓글 조작 프로그램 전문가 드루킹이 이끄는 조직이었다고 한다. 당시 그녀의 육성을 들어보겠습니다.
경인선 가야지. 내려가실게요. 경인선에 가자. 경인선.
경인선에 간다. 경인선에 간다.
유죄 판결을 받은 김경수가 문재인 후보의 최측근이었다는 사실, 여론조작의 최대 수혜자가 문재인 후보였다는 사실, 경인선을 애타게 찾는 김정숙 여사의 목소리, 이런데도 문재인 대통령은 나와는 상관없는 일인 채 하고만 있을 것인가? 이것이 천주교인의 양심인가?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많이 주신 자에게는 많은 것을 요구할 것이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문재인 대통령에게 많은 것을 주었습니다. 대통령이라는 지위를 주었고 신임을 주었고 마음을 주었습니다. 그런데도 문재인 대통령은 이 사건과 관련해서 국민에게 고개 숙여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하기가 그렇게도 어렵습니까? 세상에는 많은 죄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예수님께서 가장 증오하시는 죄 중 하나는 배은망덕의 죄, 뻔뻔한 죄입니다. 즉, 죄를 짓고도 뉘우치지 않는 것이 그 죄를 범하는 행위 자체보다 더 무서운 죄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문재인 대통령이 진심으로 대국민 사과를 해야하는 이유입니다.